노후 대비 자격증으로 굉장히 유명한 자격증이 있습니다. 바로 사회복지사 2급인데요. 막상 알아보다 보면 광고성 정보는 넘쳐나는데 어느 과목을 얼마나 들어야 하는지 명확한 정보 찾기 어려우셨죠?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최종 학력에 따라 준비 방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 알아보시는 거라면 충분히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금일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과 자격증 따는 기간을 줄이는 꿀팁까지 아주 쉽게 정리되실 거예요. 바로 가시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대졸자 학력과 사회복지 17과목 이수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대학교를 졸업했다면 17개의 사회복지 교과목만 이수해 주시면 자격증 나오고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신 분들은 대졸자 학력과 17개의 사회복지 교과목을 동시에 갖춰 주셔야 자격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건들을 갖추기 위해서 다시 대학교를 다니는 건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굉장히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때 많이 활용하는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예요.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든지 시작이 가능한 교육 제도인데요. 대학교처럼 대면 수업이 아닌 간편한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다 보니 직장인, 주부, 대학생, 취준생 등 수강하고 있는 학생 유형과 연령대도 굉장히 다양하죠. 그리고 멘토에게 도움받으며 진행할 수 있는 이점도 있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서 수료를 잘 할 수 있을지 염려되신다거나 학업의 끈을 오랫동안 놓으셨다 할지라도 어렵지 않게 수료가 가능한 제도가 바로 학점은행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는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면 대졸자 학력과 17개의 사회복지 교과목 이수를 동시에 진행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총 27과목을 수강해 주시면 되고요. 자격증 취득 기간은 약 2년 소요됩니다. 대졸자분들은 사회복지 17과목만 이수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시작 시기에 따라서 빠르면 1년, 평균 1년 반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기서 최종 학력에 따라 자격증 취득 기간을 줄이는 꿀팁이 있는데요. 고졸이신 분들은 학점 인정 자격증 하나를 취득해 주시면 한 학기, 즉 6개월을 줄이실 수 있기 때문에 대졸자분들과 동일한 1년 반 플랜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학점 인정 자격증은 14학점에서 18학점 정도 인정이 되는 컴활 1급이나 매경 테스트 자격증을 보통 추천드리고 있으니 조금이라도 기간 줄여서 빠르게 자격증 따시려는 고졸분들은 이 점 참고해주세요. 대졸자분들은 사회복지 17과목만 수강하시면 되기 때문에 고졸자처럼 자격증으로 학기 단축은 안 됩니다. 하지만 대학교에서 사회복지 교과목을 수강했다면 해당 과목은 수강 과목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2020년 기점으로 구법 대상자와 신법 대상자로 구분이 되는데 2020년 이전에 사회복지 과목을 한 과목이라도 수강하신 적이 있다면 이분들은 구법 대상자로 사회복지 14과목만 수강하면 되기 때문에 딱 8개월 기간 안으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대졸자분들은 내가 사회복지 과목을 수강한 적이 있는지 이수 연도가 2020년 이전인지 꼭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많은 학생들이 걱정하고 궁금해하는 실습입니다. 실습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먼저는 전공 필수 4과목, 전공 선택 2과목이라는 선이수 과목을 반드시 이수해 주셔야 실습 과목 수강 신청이 가능한데요. 보통은 선이수 과목 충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첫 학기에는 선이수 과목을 충족하고 실습은 두 번째 학기 혹은 막학기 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습 과목도 이론 과목처럼 수강 신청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실습 과목 수강 신청 이후에는 세미나 수업 30시간과 현장 실습 160시간이라는 시간까지 이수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실습 과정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때 세미나 수업 30시간은 실습 과목을 신청한 교육원에서 진행이 되며 보통 주말 수업으로 진행되므로 되도록이면 거주지와 가까운 교육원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현장 실습 160시간도 세미나 수업과 동일하게 거주지와 가까운 실습기관으로 섭외해서 교육원에서 정한 실습 일정에 맞춰 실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 세미나 수업을 들어야 되는 근처 교육원 정보와 실습기관 정보가 필요하다면 저에게 개별 연락 주시면 거주지에 맞는 세미나 수업 교육원과 실습기관 정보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네, 오늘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보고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학습에 대한 도움과 안내가 필요하다면 우측 상단의 카톡 아이디 혹은 댓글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